세계적인 미술품 수집가인 아라리오 김창일 회장. 지금은 작품 활동에 사용하는 씨킴이라는 예명이 더 알려져 있죠. 씨킴의 열세 번째 개인전이 천안에서 열렸습니다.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.
타임과 포춘 등 유명 잡지의 표지를 본떠 만든 대형 작품들이 전시관 벽면을 가득 메웠습니다. 누군가에겐 때마다 날아오는 우편물에 불과하지만 작가 씨킴에겐 잡지의 이미지, 폰트, 배열 하나하나가 작품의 토대이자 영감의 원천이 됩니다.
사실은 이것이 제 작업의 장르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동양화, 서양화라는 장르를 따르는 게 아니고 이 작업은 씨킴의 장르라고 생각합니다.
터미널과 백화점을 운영하는 기업가 김창일에서 지금은 아트 컬렉터와 아티스트로 더 알려진 씨킴의 열세 번째 개인전이 아라리오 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. 매번 이색적인 재료로 관심을 끈 씨킴은 이번 전시에서도 철가루와 커피, 들기름 등을 작품 곳곳에 녹여넣어 다양한 재료의 실험을 선보였습니다. 쓸모가 없어진 마네킹에 건축 재료인 시멘트를 바르기도 하고 작품 과정에서 사용했던 페인트통이나 신문지도 그 자체로 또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.
어떤 실험과 재료에 대한 실험과 제가 생각하는 머릿속에서 나오는 형상들이 어떻게 보여지고 또 그것에 대해서 어, 저 나름대로 어, 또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전시를 하는데,
이제는 천안의 상징이 된 아라리오 조각공원을 만들어낸 것처럼 씨킴은 지역사회에서 향토 기업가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역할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그래서 앞으로도 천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된다면은 뭐 미술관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에서 또 천안시에서 어떤 여러 가지 저한테 오면은 저 나름대로 천안의 문화시설에 대한 것을 하고 싶, 하고 싶습니다.
파격에 파격을 더해가고 있는 그의 작품들은 내년 사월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. B tv news 송용완입니다.